자, 우리 5강의 4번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자, compel time. 자, 시간에게 뭐 하는 것을 강요해요? To give money in advance. 돈을 미리 달라고. 우리 약간 뭔가 예측이 되죠? 자, when anticipating the effects of time. 자, 시간의 영향을 우리가 anticipate, 예측할 때 we should mentally forecast. 자, 우리는 마음속으로 뭐 정신적으로 자, forecast도 예측하다잖아요. 그래서 anticipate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 어원 단어장에 이 둘 다 나올 거예요. anticipate 그리고 forecast. For, before, cast가 던지니까 뭐 예측하다, 던지다 이거니까 예측하다의 뜻이에요. 자, 뭘 예측하냐면 what they are likely to be, 어떨지, 그쵸? 마음속에서 예측을 해야 되고 we should not practically, 자, 우리는 실제로 stop them from happening. 잠깐 고민해봤는데 them이 가리키는 게 뭘까? 근데 저는 the effects of time인 것 같아요. 혹시 뭐 여러분 생각이 다르면 얘기를 해주세요. 자, the effects of time이 일어나는 것을 막아서는 should not, 안 된다. 자, by demanding the immediate performance of promises. 자, 뭐를 요구함으로써, 자, 즉각적인 수행, 그러니까 약속의 이행, 이 약속을 해라 라고 요구함으로써. 이게 무슨 말인지 사실 좀 와닿지 않잖아요. 뒷부분에 예시를 보면 와닿을 것 같아요. 자, which time alone can fulfill. 자, 시간 혼자서 성취할 수 있는 그러한 즉각적인 약속의 수행을 요구함으로써. 무슨 말이야? 뒤에 예시를 봐야 돼요. The man who makes his demand. 자, 요구를 하는 사람은 will find out. 알게 될 거예요. 자, that 이하를 알게 될 거예요. There's no worse or stricter usurer. 제가 이 발음 확인해 보니까 뭐 usurer 이렇게 발음해요. 자, 고리대금업자. 시간보다 더 나쁘고 더 악독한, 뭐 엄격한 고리대금업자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될 거고요. 제가 1, 2, 3 이렇게 체크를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세미콜론의 용법을 좀 찾아보면 여러분이 실제로 글을 쓸 때 콜론하고 세미콜론을 잘 쓰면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알맞은 뭔가 연결사 이게 떠오르지 않을 때도 저는 뭐 콜론이나 세미콜론 잘 활용하기도 하거든요. 둘이 역할은 달라요. 그래서 궁금한 사람이 좀 정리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뭐를 알게 될 거냐면 find out에 이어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if you compel, 아까 밑줄 친 부분 있죠. 시간에게 돈을, 시간한테 우리가 돈을 미리 줘라고 강요를 한다면 you will have to pay a rate of interest. 자, 이자율 이렇게, 그쵸? rate가 비율이니까 이자율. 아주 이자율을 지불하게 될 건데요. 해야 될 건데요. Much higher than any usurer would require. 자, 어떤 고리대금업자가 요청하는 것보다 더 높은 이자율을 지불해야 돼요.
자, it is possible, for instance. 자, 예를 들어서 to 이하는 것은 가능해요. Make a tree burst forth into leaf. 자, burst forth 하면 갑자기 뭐 하는 거야? 갑자기. 갑자기 뭐뭐 하다. 자, 나무가 갑자기 leaf. 여기서는 동사일 것 같은데, 그렇죠? 잠깐만요. 아니, 동사가 아니지. 제가 잠깐만. 자, 지금 한 번에 영상을 4개 찍고 있어가지고 잘못 봤어요. 자, make. 사역동사고요. 나무한테 burst 하라고 하고 leaf는 명사지, 그쵸? 자, burst 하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blossom 하라고 하고요. Or even bear. 이렇게 1, 2, or 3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갑자기 갑자기 이제 나무가 잎이 나고 꽃이 피고 그리고 이제 열매를 맺는 거예요. Within a few days, 뭐 며칠 안에 하는 것은 가능하대요. 가능한가요? By the application of unslaked lime. 이게 뭘까? 아마 여러분 잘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unslaked lime은요, 이제 산화칼슘인데요. 산화칼슘 하면 사실 제 머릿속에는 약간 시멘트의 원료 이런 것만 떠올랐거든요. 물론 이제 그냥 넘어가고 떠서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해석해도 아무 지장은 없는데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산화칼슘이 다양한 용도로 쓰이는데요. 이제 농업 분야에서는 토양의 pH 균형을 맞추고 토양의 어떤 비옥도 비옥하게 할 때 뭐 이걸 쓰기도 한대요. 저는 뭐 그거는 몰랐지만 근데 여기서 충분히 이 생석회 말도 어렵잖아요. 몰라도 우리 유추할 수 있는 게 어때요? 어쨌든 unslaked lime을 쓰고 그리고 artificial heat, 막 인공적으로 막 열을 가해가지고 빨리 나무가 그러니까 성숙하게 만드는 거죠. 열매를 빨리 맺고. But after that, 그런데 그 후에 the tree will wither away. 자, wither가 시들다. away니까 시들어서 죽는 거죠. 시들어 죽게 되겠죠. 그래서 앞부분에 이게 무슨 말이야? 왜 시간을 고리대금업자랑 이렇게 비교를 했을까? 이해가 안 됐지만 나무를 보니까 이해가 안 되고요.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이 부분인 것 같아요. Main idea. 자, 그래서 젊은이는 may abuse his strength. 자, 힘을 남의 오용할 수 있어요. 막, 막 쓸 수 있어요. It may not, it may be only for a few weeks. 몇 주라도 막 힘을 많이 쓸 수 있죠. By trying to do at 19, 19살에. 자, do의 목적어는 여기 what부터 여기까지가 돼요. 저 do what. 자, 뭘 해요? 그러니까 의문사절이 do의 목적어가 되고 있죠. 자, 그거 쉽게 할 수 있는 거. 30살이면 쉽게 할 수 있는 일을 막 19살에 하려고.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time may give him the loan. 자, 시간이 이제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For which he asks. 요청하는 거. 막 무리하게 뭔가 나이 먹어서 하면 될 건데 막 무리하게 뭔가를 하고 싶은 거고요. 자, for which he asks는 앞에 loan을 수식해주고 있는데 왜 for인지 우리가 유추할 수 있어요. Well, he asks for the loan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원래 문장이. 그러니까 뭐 대출해달라고 요청을 한 거야. 그렇게 할 수 있어. But the interest, 이자는 he will have to pay. 그가 지불해야 할 이자는 comes out of the strength of his later years. 후년. 그러니까 젊었을 때 말고 이제 나중에 또 써야 되는 그런 힘에서 그걸 미리 땡겨 쓰는 거죠. 너무 이제 무리를 하는 거예요. Indeed. 사실 it is part of his very life itself. 자, 그것은 뭐의 부분이냐면 자, 뭐 명사 강조 very 바로 그 뭐 이렇게 뭐 알고 있는 친구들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해도 돼요. 자, 그의 생명 자체 itself니까 그것의 일부다. 그래서 생명이 단축되는 거예요. 너무 젊어서 무리하게 뭔가를 하면. 자, 그래서 이 글의 요지는 파악을 했죠. 답은 찾을 수 있어요. 자, 시간에게 돈을 미리 줘. 그러니까 뭐 대출해 줘. 라는 것의 의미는 앞부분은 우리가 이해를 못했어도 뒤에 두 가지 사례가 나와요. 나무, 그 젊은이. 자, 그러면 답은 찾을 수 있죠. 아이고. 그죠? Seek premature results. 자, 미성숙한 결과를 추구해요. Before the time is right. 제대로 시간이 알맞기 전에, 그러니까 시간이 적절한 시간이 오기 전에 성숙하지 못한 뭐 시기상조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런 결과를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